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라운 편입학원입니다. 오늘은 홍익대학교에서 발표한 이십삼 학년도 편입학 최종 모집 요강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전형 일정입니다. 원서 접수는 이십이 년 십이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부터 십이월 십사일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서울 캠퍼스 필기고사는 이십삼 년 일월 육일입니다. 수험표는 필기고사 삼 일 전부터 홈페이지에서 출력이 가능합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이십삼 년 일월 십이일 오후 여섯 시이고 서류 제출은 일 단계 합격자를 대상으로 이십삼 년 일월 십삼일부터 일월 십칠일까지입니다. 합격자 발표는 이십삼 년 이월 십일이며 추가 합격 통보 기간은 이십삼 년 이월 십육일 오후 아홉 시까지입니다. 다음은 모집단위 및 모집 인원입니다. 올해 홍익대학교 서울 캠퍼스에서는 일반 편입 오십삼 명, 학사 편입 사십칠 명을 선발합니다. 작년 이십이 학년도 편입에서는 일반 편입 모집 인원이 오십 명, 학사 편입이 사십칠 명이었습니다. 올해 일반 편입 모집 인원이 소폭이지만 세 명 증가했네요. 학과별로 보면 가장 많은 인원을 모집하는 학과는 경영학부입니다. 자, 다음은 지원 자격입니다. 여기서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은 일반 편입 지원 자격 중 일반 대학교에서 사 학기 이상 수료 혹은 예정하고 계절학기를 포함해서 육십육 학점 이상 취득한 자가 지원이 가능하고 학점은행제를 학사학위 과정으로 진행 중이라면 칠십 학점 취득 혹은 예정한 자가 지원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전형 방법 및 전형 비율입니다. 서울 캠퍼스 자율전공은 일 단계에서 필기고사 백 퍼센트이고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칠십 퍼센트, 전적대학 서류가 삼십 퍼센트 반영됩니다. 나머지 학과들은 일 단계에서 필기고사 백 퍼센트이고 이 단계는 일 단계 칠십오 퍼센트, 전적대학 서류가 이십오 퍼센트 반영됩니다. 전적대학 서류에서는 전공, 이수 과목과 성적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평가한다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 브라운 편입학원과 함께 모집 요강을 읽어봤는데요. 수험생 여러분들은 그 외 전형과 제출 서류, 유의사항까지 홍익대학교 입학처에서 발표한 최종 모집 요강을 확인하시고 좋은 결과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